반갑습니다. 시험 중국어 전문가 중잘남 김동환입니다. 95번 문제 여러분들 여기서 추가 포인트 정리해 드릴 텐데 바로 어떤 글자? 有. 일단 어휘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뭐 어려운 글자 없어요. 시차 정도죠. 자, 그럼 지금 저랑 같이 요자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요자가 술어가 되는 문장인데요. 여러분 요자 술어의 특징 좀 보겠습니다. 일단 술어 자리에 뭐가 나올까요? 여러분 요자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그리고 요자 술어문 앞에 장소나 시점 표현이 나온다는 거, 그리고 뒤에 목적어의 명사성 목적어 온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. 선생님, 이 명사성 목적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꾸며주는 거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에요. 수식을 받아가지고 명사가 되는 것들까지 포함한다는 거죠. 자, 보겠습니다. 일단은 문제가 좀 낯설어도 여기 더 다음에 뭐 찾자? 명사 찾자. 그러면 5시간에 뒤에 쓸 수 있는 명사는 바로 뭐가 여러분 있어요? 그렇죠. 바로 시차 묶어야 되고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요, 여기 보면 끈자 보이죠? 뭐뭐와라는 거잖아요. 북경과. 그럼 뭐가 북경과예요? 정답 간단하죠. 这里跟北京 먼저 뭐 앞에다 쓰고 여러분들 그렇죠. 장소 표현 먼저 쓰시고요. 有 있다라는 거죠. 뭐가 있어요? 시차가 있다. 그렇죠. 5시간의 시차가 있다라고 나열해야 되는 거죠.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这里跟北京有5个小时的时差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. 해석하면요, 이곳은 베이징과 북경과 5시간의 시차가 있다라고 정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여러분들요, 요 숫자 들어간 문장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내용 정리했어요.